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내가 알고 있는 걸 당신도 알게 된다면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한 편에 걸쳐서 다루기보다는 여러 편으로 나눠서 다뤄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대체 어떠한 이성과 결혼을 해야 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바로 이런 기준이 되는 거죠. 비슷한 사람과 결혼을 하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마음의 법칙이라는 책에서도 살펴봤는데, 유사성의 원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결혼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인간관계, 우정이라든가 직장 내의 관계라든가 모든 관계에 있어서 보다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하려면 바로 유사성, 비슷한 사람과 어울리고 결혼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는 게 막 극과 극이 끌어당긴다, 이런 것의 매력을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아주 단기적인 일탈이라든가 뭐 바람이라든가 그런 것에 불과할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책은 노년의 이제 현자들의 인터뷰를 다루고 있는데, 평생을 이제 살아보신 그런 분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의 아주 공통적인 조언이 바로 비슷한 사람과 결혼을 하라는 그런 것이 되는 거죠. 그게 행복한 결혼 생활에 아주 가장 중요한 바탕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사성의 원리는 이제 심리학자들의 연구 결과인데, 또 사회과학자들의 연구 결과가 있어요. 동형 배우자 생식, 단어 표현이 다소 전문적인데, 비슷한 사람과 결혼하는 경우, 그리고 다른 사람, 이형 배우자 생식, 비교를 하면 연구 결과는 아주 명료하다고 합니다. 동형 배우자 생식, 그러니까 비슷한 사람과의 결혼이 훨씬 더 행복하고 편안한 그런 생활을 만들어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뜬금없는 그 사소한 다툼인 것 같아도 그 기저에는 그 사람의 근본적인 가치관이 깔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가치관이 비슷하지 않으면 끊임없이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삶에 대한 근본 가치관이 유사하다면, 비슷하다면 즐겁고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니, 그러면 좋단 말이죠. 비슷한 사람, 또 가치관이 같은 사람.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 기준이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제시해 줘야 되지 않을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예전에 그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성공 법칙이라는 책에 관련 내용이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는데 다섯 가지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참고를 해볼 텐데, 첫 번째는 돈에 관한 태도라는 거야. 부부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 비슷해야 될 가치관 첫 번째, 돈에 관한 태도. 그러니까 돈을 얼마나 벌고 어떻게 쓸 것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돈에 관한 태도로 인해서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근데 또 돈을 못 벌어도 부부가 돈에 관한 태도가 소박한 삶을 지향하거나 소박한 삶도 즐길 수 있다, 이런 비슷한 가치관을 갖고 있다면 얼마든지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여기에 한 가지 플러스해서 지금은 또 구체적으로 부동산에 관한 태도, 이것도 부부가 좀 같은 가치관을 공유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부동산이라는 게 우리 돈에 있어서 너무 결정적인 그런 비중을 차지하니까 부동산에 뭐 적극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가치관을 공유하거나, 아니면 부동산은 투기다, 그런 사회적인 해가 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어떤 게 좋다는 게 아니라 부부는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자녀에 대한 태도, 그러니까 언제 뭐 몇 명의 아이를 가질 것인가 중요하죠. 자녀를 어떻게 교육하고 양육할 것인가, 그러한 가치관이 비슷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에 대한 태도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부부 갈등이 있을 때 뭐 속궁합이 안 맞아서 뭐 저렇게 <laughs> 헤어졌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 사실 이 성에 대한 태도도 상당히 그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성에 대해 과몰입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또 꺼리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비슷하지 않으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섹스리스 부부라 하더라도 그런 태도가 비슷하다면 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종교, 이 부분은 뭐 부연 설명을 안 드려도 다 느끼실 거예요. 종교가 다르거나 종교에 대한 태도가 다르다, 아주 심각한 갈등을 만들게 되죠. 그러니까 같이 하나의 종교를 믿거나 또는 같이 뭐 무신론자라든가 뭐 이런 게 돼야 되겠죠. 그리고 정치입니다. 정치에 대한 가치관이 비슷해야 집안에서의 저녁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뉴스를 보더라도 같이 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서로 달라버리면 뉴스를 보면서 욕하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게 아니라 서로 욕을 하면서 싸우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 이외에도 여러 가치관이 있겠지만 중요한 핵심적인 가치관은 이 정도 부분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부분을 그저 연애하면서 뭐 대화하면서 느끼기보다는 서로가 이렇게 글로 정리해 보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런 목록을 만들어 보고 서로가 돌려보는 거죠. 어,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러한 생활을 지향하고 이러한 결혼 생활을 하고 싶고, 상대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을 읽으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글로 정리하는 과정에서 또 나의 생각이 또 정리가 되잖아요. 결국에 가치관이 비슷한지 아닌지를 알려면 내가 내 가치관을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정리해 보지 않으면. 그래서 목록 활용을 추천하는 그런 또 현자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니, 비슷하지 않아도 어때? 내가 결혼해서 상대를 변화시킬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꿈도 꾸지 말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를 변화시킨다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 것에 과신하다가는 잘못된 결혼으로 인생을 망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가치관이 다 똑같을 수는 없겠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비슷한 부분이 많아야지만 결혼 생활이 이제 행복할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설렘보다 우정을 믿어라. 우정. 우정이라는 거는 풀어서 이야기하면 가장 편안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친구하고 있을 때 가장 편안하고 편안하기 때문에 친구라고 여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친구가 아닌 이와 함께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일단 부담되죠. 그리고 무엇보다 어색해요. 뭐 견디기 어려운 거야, 그 어색함을. 하지만 우정이란 그런 것이 없죠. 어, 편안하고 말이 없어도 부담되지 않고. 어, 그런데 우리는 이 우정은 우정으로 별개로 생각하고 결혼 대상에 대한 사랑은 또 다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설렘과 이제 성적 욕망, 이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설레고 성적 욕망을 느낄 때 이런 것이 있어야지 우리가 결혼을 할 수도 있는 거지, 이런 것도 없이 어떻게 결혼을 하냐, 이런 것이 바로 사랑이야, 이렇게 믿곤 하는데, 중요한 건, 자, 설렘과 성적 욕망이 이제 사랑이다. 그런데 그러한 사랑이라면 과연 그 사랑은 얼마나 지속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통계도 예전에 다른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보통 육 개월 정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길면 삼 년까지 가는 경우도 있대요. 근데 대부분은 육 개월 정도 지나면 그런 것들이 옅어진다고 합니다. 이 책에 나온 문구인데 그 노년의 현자가 이런 얘기를 하죠. 똑같은 사람과 한 침대에서 오십 년, 육십 년을 함께 자고 일어나면서도 사랑 타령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건 사실 결혼의 아주 작은 일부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설렘과 성적 욕망으로 정의를 한다면 그거는 결혼 초기에 아주 일시적인 기간에 불과하겠죠. 그러니까 백 년을 살아보니의 그 김영석 교수의 조언도 그렇잖아요. 내가 살아보니 초기에는 애욕, 뭡니까? 설렘과 성적 욕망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한 사십 대 이때는 애정, 그러니까 상대방의 또 정을 느끼는 이런 시간이 있는 것이고, 한 육십 이렇게 넘어가니까 인간애를 가지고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편적인 정서로 뭔가 이렇게 수렴되어 가는 거죠. 인간의 인류애로. 그래서 전체적인 기간을 두고 본다면, 이걸 평균을 내본다면 우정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결혼이라는 건 자, 설렘과 성적 욕망의 뜨거운 시기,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오랜 기간의 사사로운 일상들을 함께 즐겁게 보낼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대화라는 거예요. 대화를 쉼없이 부담 없이 편안하게 지속해 나갈 수 있는가. 그리고 오랫동안 최고의 부부로 지낸 이들은 모두 수다쟁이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결혼 상대로서 상대를 평가할 때 이 짧은 설렘의 기간에 더 비중을 둘 것인가, 또는 평생을 지속해 나가는 그 수많은 일상들을 함께 즐겁게 수다 떨면서 편안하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자, 우정을 평가할 것인가. 또 하나 중요한 건 또 기본 인성이 되겠죠. 죽을 때까지 인간의 인류애를 지닐 수 있는 그 보편적 그 인간성, 뭐 이런 부분도 함께 참고해 보는 것. 그 중에서 이제 우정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우자와만이 아니라 결혼과도 결혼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결혼을 나의 이성, 배우자와 나와의 일대일 관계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결혼은 그런 게 아니죠. 왜냐? 일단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녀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일대일 관계가 아니라 일단 자녀가 포함이 되는 것이고, 결혼으로 인해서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집안과 집안, 친족이 얽혀지는 뭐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뭐 늘 밖에 나가서 일하는 걸 뭐 사회생활, 사회활동, 뭐 사회공헌 뭐 이렇게 의미 부여를 하는데, 가정이야말로 가장 근본적인 사회적 역할, 사회적 기능을 하는 그런 단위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결혼이라는 거는 단지 두 사람만의 이런 애정 문제가 아니라 보다 거대한 문화적 약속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결혼의 디폴트 값이 무엇인가, 그 부분에 대한 정의도 우리에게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잘 맞는다 하더라도 뭐 비슷한 사람, 뭐 유사성의 원리 이런 걸로 막 너무 잘 맞고 아무리 좋아도 다툼은 지속될 것이며, 다툼이라는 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생명으로 존재하는 한 생명과 생명은 어떤 형태, 어떤 정도라도 다툼은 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고난은 찾아올 것이다. 아무리 성격이 좋고 사회적 역량이 뛰어나서 막 경제적 수준도 높고 어쩐다 저쩐다 하더라도 결국엔 몸이 아플 수도 있고 가족 중에 누가 사고를 당할 수 있고 먼저 떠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어떤 형태로도 뭐 사회적으로 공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고 고난은 찾아올 것이다. 이게 바로 결혼의 디폴트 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힘든 부분도 함께 이겨내면서, 이겨내는 과정을 통해서 뭐 진정한 뭐 행복이라든가 보다 뭐 완성된 인간으로 발전해 나가는, 또 결혼이라는 게 그런 하나의 통과 의례다, 어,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보다 많은 편익을 주는 그런 결혼 생활에서 일시적으로 다툼이 있는 모습들, 일시적으로 고난이 있던 그런 시간들, 그것만을 너무 부각시켜서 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훨씬 편익이 높은 결혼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여튼 배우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준을 적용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